안녕하세요. 레인보우 제이입니다. 오랜만에 목소리가 담긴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여러분께 오늘 제가 느꼈던 것과 공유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라면 글을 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어제 트윈 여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몇 분과 가졌습니다. 참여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참여해주시면서 많은 용기를 내주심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저에게도 제 개인적인 얘기를 얼굴을 보이고 한다는 것이, 그리고 이렇게 공개된 공간에 나를 드러낸다는 것에 굉장한 두려움이 앞섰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은 트윈 여정을 가시는 분들과 서로의 각자 다른 여정을 공유하면서 대화를 나눠보면 조금 다른 시각들이, 다른 견해들이, 내가 가지지 못한 것들을 그들을 통해서 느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자리를 만들었었는데요. 다행히 어색하지 않고 좋은 편안한 분위기에 아주 감사한 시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자주는 아니지만 그렇게 한 번씩 자리를 마련해 볼까 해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채널을 구독하시면 커뮤니티에 글을 올릴 때 타이밍이 맞으시면 함께 대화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 그 만남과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같은 맥락에 있는데요. 우리가 왜 이 트윈 여정에 있는지 다시 한번 그것을 돌아보는 계기가 됐습니다.
문득 하루를 아무 생각 없이 지내거나 아니면 트윈에 대한 생각을 하다가 나를 잊어버릴 때가 많기도 한데요. 우리가 트윈 여정에 있지 않으신 분들도 지금 내가 이곳에 태어나서 살고 있는 것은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영혼이었을 때 내가 이 부모의 밑에서 이 몸으로 이렇게 살아가겠습니다 하고 미리 정해놓고 태어난다고 하죠. 이 몸을 가지고 있는 것도 자신의 영혼이 이 지구에서 살아가기 위한 그 목적을 위해서 자신이 현재 몸이 있는 거고, 자신이 경험하는 모든 것들은 이미 영혼이 태어나기 전부터 약속을 하고 신과 약속을 하고 그렇게 태어났다고 하죠. 트윈 여정에 있는 것도 여러분의 숭고한 영혼이 태어나기 전에 내가 이 길을 걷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하고, 그렇게 약속을 하고 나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영혼을 성장시키고 이 약속을 기억해내고 또 기억한 것에 멈추는 게 아니라 그 길을 나아가겠다고 그렇게 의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실지도 듣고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스스로에게 고맙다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힘들다고 하는 이 여정을 스스로 선택해서 내려왔고 지금까지 잘 해오고 있는 나 스스로에게 일단 고맙다고 그렇게 감사 인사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슴으로 느꼈던 어제와 오늘이고요.
또한 이 여정에 있어서 어떤 형태로든 나에게 깨달음을 주기 위한 내가 모든 보고 듣고 겪는 모든 것들에 그것을 통해서 깨달았고 알아가고 또한 그것으로 인해 성장으로 가는 길을 걷고 있는 나에게도 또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신과 우주에게도 감사 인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여정에 있던 트윈을 만난 것에도 나의 트윈레이와 나의 트윈플레임을 만나 서로가 알아보고 서로를 인식하고 혹은 한쪽이 나만 인식을 했더라도 그렇게 상대방을 알아볼 수 있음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것에 감사하고요. 제 영상을 듣고 계신 분들께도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여러분께도 감사 말씀드립니다. 제가 영상을 만들 때마다 더 많은 얘기를 하고 싶지만 그동안 조금 두려웠던, 조금이 아니라 많이 두려웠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내가 각자 상황이 다 다른데 내가 얘기하지 않는 부분들이 맞지 않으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함과 내가 했던 말들이 어떻게 다가갈지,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지 이런 부분이 많이 두려웠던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저랑 같은 카르마 정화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기 신뢰가 부족하신 분들은 타인의 눈이, 시선이 신경 쓰이는 부분이 많아서 아주 쉬운 예로는 내가 카톡이나 어떤 인터넷상에 올린 글을 혹시 지적당하지 않을까? 혹시 반응이 바로 오지 않거나 어떤 반응이 올 때마다 내가 잘못하지 않았을까? 내가 말을 잘못했나? 이렇게 불안하고 두근두근 거리는 분들은 이런 저와 같은 경험을 했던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혹은 누군가가 나에게 뭐라고 했을 때 저항감이 올라왔을 때 아니야, 그렇지 않아. 혹은 말투 습관에 아니, 근데 이렇게 자기 방어적인 말 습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자기 신뢰가 부족한 부분이라서 자기 방어 기제로 그것을 나타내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그동안 제가 그 부분이 굉장히 강했었는데 이렇게 트윈 여정을 걸어오면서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과 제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래도 저를 드러내는데 조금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이 고민, 이 얘기를 해야 돼, 하고 싶어, 나를 조금 더 드러내고 싶어 라는 느낌이 왔을 때 굉장한 불안감이 있었는데요. 그때 또 마침 그렇게 용기에 대한 내용이 담긴 영상들, <clears throat> 강의들 이런 거를 보면서 역시 동시성으로 나의 길이 바른 길임을 알려주는 것을 인식하는 계기도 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동시성의 사인들이 나타나고 있다면 여러분이 가고 계시는 길이 맞는 길이고 여러분의 영혼이 바라는 길이고 그렇게 함께하면서 성장할 수 있다는 사인이니까 여러분 같이 힘내서 앞으로 있을 영혼이 원하는 온전한 나로 살아가고 트윈의 여정에 있어서 내가 원하는 트윈 여정의 골을 향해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2023년도 벌써 2월 중순이 되어가고 있네요. 한 달 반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2023년은 이전보다 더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나를 사랑해야 하는 기회가 그리고 챌린지가 있을 수도 있을 텐데요.
그럴 때마다 나의 존재를 있는 그대로 내 스스로가 먼저 받아주시고 받아들이고 사랑해주고 그라운딩 하시며 굳건히 두 발로 땅을 딛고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가는 길이 옳은 것인지 불안할 때, 흔들리고 있을 때, 그 흔들리는 나조차 맞는 것이라고 나를 포옹해 주시고요. 힘들 때마다 여러분 혼자가 아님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대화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음번에는 다른 주제로, 어떤 주제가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과 또다시 메시지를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자신 안의 빛을, 내 안의 사랑을 안에서 밖으로 펼쳐주시는 여정 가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